부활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살아 계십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영이 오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 심령 심령 속에 함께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환영하고 믿으시면 박수로 큰 영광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큰 은혜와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아마 이 시간 하나님 문을 여시고 천국에서도 잔치가 일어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열두 명을 침례할 예정입니다. Today, God wants to baptize twelve persons. They become God's family. They will be our family. 오늘 여러분들에게 침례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침례는 우리 성경에 분명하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The importance of baptism for Christians are clearly set out in Bible. Jesus himself was baptized. 예수님 자신이 요단강에서 침례를 받으셨습니다. Jesus commanded all believers to be baptized. 모든 믿는 자들은 침례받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초대교회에 이 예수님의 명령을 그대로 실천하셨습니다. Finally, the early church practiced from its beginning. 우리 성경은 세 가지 기본적인 사실을 말씀하십니다. 침례에 대한 세 가지 기본적인 사실입니다. Bible teach us three basic facts about baptism. Baptism is to be by immersion, like Jesus. 침례는 예수님처럼 물에 빠졌다가 올라오는 것입니다. Second, baptism is for believers. 이미 회개하고 예수님 영접한 믿는 자에게 침례를 베푸는 것입니다. The third, baptism is a symbol. 이 침례는 내가 예수님의 자녀다 하는 것을 만인들에게 공표하는 하나의 상징적인 것입니다. 아, 침례식을 거행하기 전에 다 같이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Let us pray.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늘 문을 여시고 이 귀한 영혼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침례할 수 있는 은혜와 특권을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God, for your open the heaven and allowed us these souls to baptize. This is our privilege.
and authority. When we baptize, Holy Spirit come down and fulfill each of the believers. In Jesus' name I pray. Amen. 아, 이 시간 가장 먼저 우리 김현철 형제님 나오셔서 잠깐 간증하고 침례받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현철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어, 저는 모태신앙으로 어릴 때부터 어머니를 따라 교회 다녔습니다. 어릴 때는 주일학교 선생님이 너무 좋고 친구들을 만나러 교회 다녔고 하나님을 알지 못했었습니다. 그때까지는 항상 하나님께서 저, 저와 함께 하신다는 걸 몰랐었습니다. 그렇게 유년기와 청년기를 보내고 대학을 미국을 유학을 오게 되었습니다. 유학생활 생각대로 쉽지 않았습니다. 주변에 지인도 없고 정말 힘들었습니다. 우연히 학교에서 친구의 소개로 교회를 다, 나가게 되면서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청년부 일도 열심히 하고 교회를 열심히 다니게 되면서 하나님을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나와 항상 함께 하심을 알게 되었고 힘든 일이 있던 좋은 일이 있어도 기도와 감사함으로 함께 해왔습니다. 지금까지도 하나님 역사하심을 유학생을 끝내고 직장을 다니게 되고 결혼, 결혼을 하게 돼서 한 가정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 안에 함께 하심을 믿고 항상 함께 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이현철 형제님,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순종하여서 오늘 공적인 신앙 고백을 통해서 침례를 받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우리 이현철 형제님, 만인들 앞에 공적인 신앙 고백을 통하여 침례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노라. 아멘.
다음은 우리 정사라 자매님 있습니다. 간증 후에 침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정사라입니다. 음, 우선 음, 침례를 받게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음, 제가 새생명교회 어, 나온 지 한 사 년 정도 되었는데요. 음, 그 전에 저는 너무나도 많은 크고 작은 일들이 있었지만, 음, 제가 새생명교회 가, 어, 나오기 전에 어, 그 사이, 그러니까 사이비 단체라고 해야 되나? 예, 꽤 오랫동안 그런 곳에서 예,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는 음, 그게 그런 단체인지 몰랐는데 이제 나와 보니까 알게 됐고, 정말 오랫동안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을 했고 모태신앙으로 유아세례도 받았는데 어, 그런 곳에 빠지면서 이제 저를 이렇게 하나님이 또 좋은 게 새생명교회로 인도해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 어, 침례, 어, 침례를 통해서 또 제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 함께 사는 그런 삶이 되겠습니다. 제가 어, 좋아하는 성경 구절을 하나 어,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이제, 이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어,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사라 자매님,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공적인 신앙 고백에 의해서 하나님의 가족이 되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의 이름으로 침례를 하노라. 아멘.
이제는 조셉 여, 우리 청년부입니다. 청년부 조셉 여.
Um, hello, my name is Joseph Yo. I'm thirteen years old. Um, today I've decided to become baptized 'cause I really truly believe that Jesus is the Son of God and that he came down to earth to save us from our sins. And, um, recently, thanks to Pastor Cross and all these wonderful people here in the youth and this church, I've really grown a lot closer to God in the past couple months than I have in the past couple years. And all these wonderful people here, they just really let me realize that God is here for us and he did save us. And I'm just so thankful for that. And <clears throat> I've been wanting to get baptized for a while now, but I didn't, I knew like there was gonna be some kind of special time where God would really call me to get baptized. And I think that was really Pastor Cross coming to our church. I'm just so thankful for him being here. And <clears throat> yeah, thank you.
In obedience to the command of Christ and upon his public profession of faith, I baptize you in the name of the Father and the Son and the Holy Spirit. Amen. 물에 빠지게 한 죽이기는 전도사님하고 위로 올리는 살린 거는 제가 합니다.
Hi, my name is Joanne, and I'm sixteen, and I've decided to get baptized because I truly believe in my heart that God sent His Son to die for my sins, and from now on I will try to live what God wants me to live and be the light for others and be the Christ- be the example of the Christians.
자, 우리 자매님은 그 자니 김, in obedience to the command of Christ and upon her public profession of faith. 자니, I baptize you in Christ in the name of the Father and the Son and the Holy Spirit. Amen.
Um, my name is Shirley Hong. I'm fourteen years old, and I decided to become baptized because I wanted to be a better Christian. And I came to this decision, uh, ever since I noticed Pastor Cross praying for me, and he made me realize that I'm not alone anymore, and that I have other brothers and sisters in Christ who can help me through anything, and, uh, that's why I wanted to become a better follower and become baptized.
In obedience to the command of Jesus Christ and upon her public profession of faith, I baptize you, sister in Christ, in the name of the Father and the Son and the Holy Spirit. Amen. 손잡고. 다음은 스티븐 최.
Hi, my name is Stephen Che, and I'm eleven. Um, first of all, I want to thank my mom and dad and also the church for leading me into this, um, baptism. And, um, one day, um, not too long ago, uh, at night, um, the Holy Spirit just, um, entered me, and I was, um, I felt very guilty of my sins, and so I confessed everything to my mom, so which I am very happy for. Um, and, um, so, um, now I want to, um, t- preach about the gospel to everybody else and, um, save them the trouble.
In obedience to the command of Jesus Christ and upon your public profession of faith, I will baptize you in the name of the Father and the Son and the Holy Spirit.
My name is Shelley Kim and I'm ten. I want to get baptized because I want to give my heart to the Lord and let Him just lead, lead me, and just I want to have more faith in Him and preach more about About Him. And I just wanna thank my mom and dad for teaching me a lot about Christ, and, um, Sunday school teachers and everyone who lead led me to Christ, the Lord. And I just wanna thank everybody for helping me.
Sian Kim, in obedience to the command of Jesus Christ and upon your public profession of faith, I baptize you in the name of the Father, the Son, and the Holy Spirit.
Hi, my name is Justin Choi, and I'm nine years old. And first, I wanna thank my family and my church leaders for teaching me about the Christ and Messiah. And, uh, when I was young, I really didn't know much. Like, I thought it was only about just Jesus dying at the cross, and we had to believe him to be in heaven. But when, when I learned more about it, I just, I realized that's, that we also, uh, that we get to be baptized and to tell other people about Jesus, and that, and also I chose to be baptized because I, I really want to tell other people about, um, about Jesus, and I ask him to help me be more confident about things and help me in rough times, and I want the Holy Spirit to touch me, and so I so they could remind me what I'm, if, if I'm doing wrong.
Justin Choi, in obedience to the command of Jesus Christ and upon your public profession of faith, I baptize you, my brother in Christ, in the name of the Father, the Son, and the Holy Spirit.
Hi, my name is Ethan Hong. I was eight years old. First, I want to thank my parents, the church leaders, and many other people that taught me about the Bible.
First, I was really young that I didn't mu-, know much about the Bible, but I went to this church, but they didn't tell me much about the Bible, not like much. But then later, when I when I expi- inspired that I was coming here, that they told more, me more about the Bible, and I and I wanna get baptized because that I can get cleaned my, from my sins, and that I have the Holy Spirit, and then I could preach about God and be one of the disciples.
Eden Hong, in obedience to the command of Jesus Christ and upon your public profession of faith, I baptize you, my brother in Christ, in the name of the Father, the Son, and the Holy Spirit. Amen.
Hi, my name is Veronica Lee, and I'm ten years old. Um, I want to get baptized because I want, like, to God, because I wanted God to lead me the right way to heaven. And um, at first I wasn't that sure, but after I heard more about Jesus and after I learned more, I felt ready, and I, and then I want to get baptized. And then after I get baptized, I want to tell other people who Jesus is and, and like let them know more so that they can go to heaven one day. And I wanna thank my parents and those other people who told me about Jesus, because like they're the ones who led me to like to led me to baptism. And yeah.
Veronica Lee, in obedience to the command of Jesus Christ and upon your public profession of faith, I baptize you, my sister in Christ, in the name of the Father, the Son, and the Holy Spirit.
Hi, my name is Ethan Kim, and I am ten years old. I'd like to thank my family because when I was at a young age, um, they told us to read the Bible, and I loved how they did that 'cause I could read all the stories in the Bible, and I loved the baptism one where John's baptizing Jesus, and I was really touched by that. And I want to get baptized because I want to be closer to Jesus and be perfect and be with God and have him at heart.
Brother Kim, in obedience to the command of Jesus Christ and upon your public profession of faith, I baptize you, my brother in Christ, in the name of the Father and the Son and the Holy Spirit. Amen.
I'm Timothy Jenna. I'm, I'm eight years old. I want to be baptized because my mom and dad led me through many hardships through Christ. And I didn't really know about him when I was really young, three years old. But soon I got fond of Christ and began to read the Bible. As soon as I finished the Bible, I realized how Christ died for me and gave and repent all my sins to me, to wash all my sins. So I want to follow God's tracks, and, and I want him to lead me where I want to be and where I want to be. Um, I want to preach about all those people who do not know, um, God's word, and everybody who led me here. I want to thank them all, even my teachers at school.
Timothy Chun, in obedience to the command of Jesus Christ and upon your public profession of faith, I baptize you, my brother in Christ, in the name of the Father, the Son, and the Holy Spirit. Amen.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영어권 자녀들을 가르치는 우리 성도님들 중에 처음 뵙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제리 전도사님 가르침과 또 섬김에 우리 감사의 박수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Thank you so much for your teaching and dedication. I know you, so we are praise to God because of you. 예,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Let us pray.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이제는 침례 증서 수여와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땀 흘리시고 기도하시고 보살피신 우리 목자 목녀님들 또 교사들 오셔서 축하 꽃다발을 직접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천국의 백성들이 들어올 때 박수로 크게 한번 맞아드리고 환영하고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하나만 읽겠습니다. 침례 증서. 위의 사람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본 교회 침례 교인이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이현철, 애틀란타 새생명 침례교회 담임목사 조용수. 정사라 이하 동문입니다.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감사드리겠습니다. Certificate of Baptism. This certificate that Joseph Ye was baptized in the name of the Father and of the Son and of the Holy Spirit, and was confirmed as a member of the New Life Baptist Church. Senior Pastor of New Life Baptist Church, 용초. God bless you. 자, 그 다음 똑같습니다. 우리 제니 김. God bless you. 셀리 홍. 가요. 스티븐 채, God bless you. 가요. 지연 킴, God bless you. 가요. 저스틴 초이, God bless you. 에던 홍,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베로니카 리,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에던 킴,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악수하고 하는 거예요. <laughs> 티모디 천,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